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실전 파워 투자에서는요, 실전 매매, 그 다음에 여러분 종목 추천, 그 다음에 초보자를 고수까지 만들어 드리는 교육, 그 다음에 시황까지 다양한 메뉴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이제 패턴 분석을 한번 하는데, 패턴은 어떤 패턴이 있느냐, 자, 한번 볼게요. 제가 이렇게 원형 바닥형 이렇게 예쁘게 그려놨는데, 이 패턴을 그려놔도 이 패턴을 받아들이는 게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그분의 내공에 따라 다른 거예요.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줘도 받아 먹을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실력이 돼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수는 한두 가지를 느끼고 중수는 10가지를 느끼고, 이거 하나라도 고수는 10가지 넘어서 100가지, 200가지를 느낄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원형 바닥형, 이건 어떻다? 은근히 올라가는 종목. 대체적으로 어떻다? 주식에서 비하면은 블루칩들. 그 다음에 블루칩이 뭡니까? 뭐 삼성전자, 뭐 현대차, 이런 블루칩들. 그 다음에 주식에서 어떻다? 유틸리티주. 뭐 예를 들어서 뭐 한전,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이런 거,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원형 바닥형이 있고요. 원형 천정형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블루칩들은 빠질 때 이렇게 천천히 빠져요. 근데 작전주, 주식의 작전주, 뭐 소위 말해서 끼가 있다 이런 주식들은 이렇게 안 빠지죠. 완전히 역 V자로 빠지고 오를 때는 완전히 V자로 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것이냐? 내가 매일 수익 나는 매매를 하고 싶어. 그럼 어때요? V자 모양을 찾아야 되고요. 전체적인 흐름이 내가 꾸준히 안정적으로 꾸준히 내가 직장을 다니고 하니까 대응이 쉽게 쉽게 안 돼. 그러면 어떻다? 꾸준히 오는 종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 꾸준히 오는 종목은 또 꾸준히 빠지니까 내가 빠져도 대응을 할 수 있다, 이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 뜻을 알아듣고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우리가 실전 사례를 또 보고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 분석에서 원형 바닥형, 원형 천정형. 자, 이런 패턴은요, 자주 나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실전 프로가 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요, 또 실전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블루칩 자, 삼성전자 보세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보시기에 느낌이 딱 오죠? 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빠지잖아요. 천천히. 자, 여기서 원형, 천정형 이렇게 천천히, 예, 이렇게 천천히 빠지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블루칩들이 이래요. 그죠? 또 오를 때도 어때요? 팍팍 못 오르죠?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천천히 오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 그래서 내가 손이 느려, 내가 초보자야, 내가 또 어떻다? 매매에 자신이 없어. 그럼 어떻다? 이런 블루칩을 매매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이 장에서 살아남고 이기려면은 제일 먼저 어떤 친구를 상대해야 되는지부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어떤 친구부터 상대해야 되는지. 예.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자, 장에는요, 이런 종목들이 존재를 합니다. 실적은 아주 안 좋으면서 급등락을 반복하는 주식이 있고요. 실적이 아주 좋으면서 천천히 오르고 천천히 내리는 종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적도 좋으면서 급등 급락을 하는 종목이 또 있습니다. 또 실적이 안 좋으면서 천천히 움직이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네 가지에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어떤 매매 기법을 들이대야 되느냐, 그게 결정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모르고 뭐 아무 종목이나 들이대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내가 상대해야 될 종목을 어떤 종목을 선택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을 알아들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주식에서 봤고요. 그 다음에 또 해선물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해선물에서 또 보자면은, 해선물에서 보면은 또 이제 이런 게 있죠. 예를 들어서 이게 호주 달러인데 해선물에서 통화상품은 보세요. 대체적으로 통화상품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해선물 매매하는 사람 초보자는 통화상품이 좋고요. 그 다음에 내가 급등락하는 매매를 하고 싶어. 급등락이 좋아. 그러면 어때요? 단연코 crude oil, 오일 같은 종목 보세요. 지금 여러분 보시기에 아까 이제 그 그림하고 뭐가 다릅니까? 보세요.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는 그림이 나오죠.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죠. 그죠? 예. 또 한번 줄여서 볼까요? 자, 여기서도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도 이렇게 가파르게 떨어지고, 이렇게 가파르게 떨어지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요, 앞에 그림 조금만 당겨서 보면 이렇게 되죠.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또 이렇게 올라가고. 그죠? 그러니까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좀 전에 보신 이 통화 상품하고는 다르잖아요. 이런 그림이 아니잖아요. 그죠? 통화 상품은 천천히 움직이고 천천히 떨어져요. 그러면 어떻다? Crude oil 같은 경우는 어떻다? 해외 선물 매매하는 사람 중에도 선수들이 매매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빨리 움직이는 게 없느냐? 있어요. 뭐가 있는데? 항생이죠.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실전 매매를 보여드렸잖아요. 항생. 제가 한 10일, 20일 정도 매매하면은 단 한 번 정도 손절이 나고요. 매일 수익입니다. 사실은 매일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게 가능합니다. 또 제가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예. 100%는 없잖아요. 그죠? 100%는 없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항생 같은 거는 보세요. 얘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자, 보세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굉장히 빨리 움직이죠. 그죠? 오전에 움직임이 거의 다 나옵니다. 보세요. 이렇게. 그죠? 오전에 움직임이 거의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일보다도 항생은 더 많이 움직이는 상품입니다. 자, 그래서 해외 선물도 아, 내가 천천히 움직이는 게 좋아. 그럼 어때요? 해외 선물 통화상품 빨리 움직이기 좋아. 항생, 그 다음에 어떻다? Crude oil 같은 거, 뭐 특히 골드 같은 거. 골드도 요즘 매매 많이 하죠. 골드 같은 종목도 움직임이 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몸에 맞는 종목, 또 내 내공에 맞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된다. 골드, 금. 금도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 버리죠. 그죠? 여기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뺄 때 이렇게 빼고 또 다시 올라가고 또 뺄 때 확 빼버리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해외 선물에서는 내공이 낮을수록 통화 상품을 매매하는 게 좋고, 내공이 올라갈수록 항생, 그 다음에 골드, 오일 등등을 매매한다. 그 다음에 주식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떻다? 내가 어떤 종목을 상대해야 될지를 알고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알고 매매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위너가 될 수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이 종목에 따라서, 이 종목 선정에 따라서 내가 매매 시간을 정할 수가 있어요. 예, 내가 매매 시간을 정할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주식에서도 급등나가는 종목 매매할 때는, 아침 9시부터 11시까지 보면 끝나요. 여러분 상한가 가는 종목 보세요. 거의 11시 안에 상한가 가든지 안 그러면은 그 안에 상한가 못 가면은 상한가 못 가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바짝 오르고 옆으로 기거나 바짝 오르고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주식에서 급등 나가는 종목 매일 수익을 내겠다라고 목표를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은 어떻다? 아침 9시부터 11시까지 집중해서 매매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장이 어때요? 2시 반부터 3시 반까지 또 조금 움직이고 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해외선물에서는 오전에 수익을 내고 싶다. 그럼 뭐다? 항생 매매를 해야 돼요. 항생은 아시아장이니까 오전에 엄청나게 움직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도 제가 실전 매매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주식을 한다. 어떤 종목을 상대해야 된다. 내가 해선물 한다. 어떤 종목을 상대해야 된다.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선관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는 만큼 보이고요. 보이는 만큼 수익을 가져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